이번 시간에는 밤하늘의 달과 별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밤하늘의 느낌이 나기 위해서 배경의 색깔을 먼저 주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배경 서식, 오른쪽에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선택하시고, 맨 왼쪽에 시작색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색을 누르시고, 어두운 밤하늘이기 때문에 좀 어두운 색깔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중간의 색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색깔은 조금은 밝은 색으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이제 달을 넣어 주겠습니다. 상단에 삽입, 도형, 하원을 선택해 주시고 Shift 키를 누르면 정확한 원을 그릴 수가 있죠. 도형 채우기에서 노란색을 선택해 주시고 너무 노란색이기 때문에 색깔을 조금 바꾸겠습니다. 다른 채우기 색 사용자 지정에서 조금 위로 올려서 색깔을 바꿔 주겠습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색이 기존의 색이고, 여기 위에 있는 색이 새로 설정되는 색입니다. 확인. 이제 별을 넣어 주겠습니다. 삽입, 도형, 별및 현수막에서 자유롭게 별들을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프트를 눌러서 정확하게 만드셔도 되고, 시프트를 누르지 않고 자유롭게 별의 모양을 넣어 주셔도 됩니다. 키보드의 Ctrl+A를 누르시면 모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도형 채우기에서 똑같은 노란색을 넣어주시고, 모양은 마음에 들도록 모양 조절점을 이용해서 별의 모양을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별들을 모두 선택하기 위해서 Ctrl A 를 누르시고 키보드에 Shift 키를 누른 채로 달을 클릭하시면 달을 제외한 모든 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 Ctrl 키를 누르시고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적당히 드래그해서 별들이 밤하늘에 좀 많이 보이도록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Ctrl A 를 누르시고, 다시 키보드의 Shift 를 누른 채로 달만 취소하겠습니다. 다시 Ctrl 키를 누르시고, 원하는 위치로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별들이 많이 생성이 되었기 때문에, ESC 키를 눌러주시고, 조금 지저분한 부분들은 선택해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적당히 지우시고 간격도 대충 드래그해서 본인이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키보드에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마우스 바퀴를 굴려줍니다. 그러면 화면의 크기가 줄어들죠. 화면의 오른쪽 아래에 있는 확대 축소를 드래그 해도 됩니다. 적당하게 화면의 크기를 줄여주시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범위를 지정해서 바깥쪽에 있는 화면의 바깥쪽에 있는 도형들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Ctrl 마우스 바퀴를 굴려서 화면을 확대하셔도 되고 스크롤바를 드래그해서 화면을 키우셔도 됩니다. 이제 별을 모두 선택해 주겠습니다. 키보드에 Ctrl A 를 누르시고, 달을 제외하기 위해서 Shift 를 누른 채로 달만 클릭해 주시면, 별들은 모두 선택되고, 달만 제외가 됩니다. 이제 마우스 오른쪽, 그룹화에서 그룹을 선택해 주시면 모든 별들이 선택이 됐습니다. 애니메이션 창에서 추가 나타내기 효과에서 흩어 뿌리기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확인, 그리고 별들이 사라지는 효과를 추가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을 추가할 때는 애니메이션 추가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세히 단추를 누르시고 여기에서 밝기 변화를 주시면 흩어 뿌리기 효과는 사라지고 밝기 변화만 적용이 됩니다. 애니메이션 추가를 눌러서 밝기 변화를 주시고 다시 애니메이션 추가에서 추가 나타내기 효과, 원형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이제 슬라이드 쇼를 누르시고, 처음부터를 클릭하시고, 클릭하시면 애니메이션 효과가 차례대로 실행이 됩니다. 이제 esc키를 누르시고, 클릭할 때마다 애니메이션 적용하는 게 불편하기 때문에 상단에 애니메이션에서 애니메이션 창을 누르시면 오른쪽에 애니메이션 창이 나옵니다. 지금은 3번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죠. 키보드에 shift 키를 누른 채로 1번을 클릭하시면 1, 2, 3번이 모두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할 때를 이전 효과 다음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쇼에서 처음부터 클릭하지 않아도 애니메이션 효과가 순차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esc키를 누르시고 애니메이션 창에서 재생시간을 변경하고 싶다면 재생시간을 클릭해서 늘려주시면 됩니다. 2초를 해주시면 모든 애니메이션 효과가 2초 동안 유지하게 됩니다. 슬라이드 쇼를 누르시고 처음부터를 해주시면 2초 동안 애니메이션 효과가 적용되는 걸볼수 있습니다.